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거리은행 팔복입니다. 자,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저희는 지금 어, 많이 바빠요. <laughs> 토너먼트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아직 결승전 진행 중이거든요. 아직 안 끝났어요. 진행 중. 자, 어, 또 그렇다고 저거에 다 매달려 갖고 놀 수는 없잖아요. 음, 저는 저 나름대로 또 혹시나 토너먼트 외에 다른 분들을 위해서 어, 또 다른 방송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희 지금 음, 대표방, 대표님들 방송에서는요, 우리 관우 실장님이 또 진행하고 계시고, 저는 요렇게 니우니우를 진행하려고 왔어요. 음. 자, 요거 니우니우. 어, 우리 흔히 얘기하는 어, 관우 실장님 표현에 의하면 무식한 소싸움이에요. 그죠? 자, 우리나라로 치면 도리지꽃대, 아, 그거를 중국화한 겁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똑같아요. 다섯 장 카드를 받는데 세 장 카드를 먼저 받아갖고 십, 이십, 삼십, 음, 십의 배수로 만들고 남은 두 개의 카드를 가지고 어, 딜러와 싸움을 벌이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쪽이 이기는 그런, 음, 경기입니다. 자, 그래서 선을 정할 때 일단 카드 커팅하고 그 다음에 주사위를 걸려, 굴려서 어, 플레이어가 일 번이에요. 플레이어 일, 딜러 이 그런 식으로 해갖고 순서를 정한 후에 카드를 받습니다. 음, 자, 그래갖고 보면은 지금 주사위가 칠 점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 제가 선이에요. 음, 저 오늘 삼천 공 들고 왔거든요. 자, 요걸로 차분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자, 배팅을 보시면은 이렇게 세 군데가 보여요. 자, 요거 뭐냐? 요건 이 분. 내가 낸 거 그대로 다시 받아와요. 그 다음에 요거는 더블이에요. 더블. 더블은 세 장 집 만들고 칠 이상의 숫자를 이겼을 때, 그럴 때 두 배를 받아옵니다. 혹여나 니으니으라고 해서 망통 십이 되면은 세 배 받아와요. 자, 그리고 요거 맨 위에 건 슈퍼라 그래서 요거는 집 짓고 배당 나온 거 그대로 다 받습니다. 음, 좋아 보이죠? 걸은 거에 배당이 붙으니까. 자, 문제는 뭐냐? 내가 지는 경우, 지는 경우 올린 것만 빠지는 게 아니라 어, 배당 그대로 또 돌려줘야 됩니다. 요게 좀 에러예요. <laughs> 자, 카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건 것만 그냥 잃으면 끝나잖아요. 요거는 배당을 개원해야 됩니다. 심지어 줄 때는 어, 두 배, 세 배 이런 거에 대해서 그대로 다 줘야 돼요. 하지만 받아올 때는 어, 오 퍼센트 커미션이 붙어요. 약간 치사하죠. 자, 일단은 요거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선이에요. 선이어서 일단은 이백 콩 이 분에만 얹어서 지금은 이 분에만 걸어보겠습니다. 가자! Let's go. 제가 먼저 받아요.
자, 믿어봐야 돼요. 자, 킬러 버스커님 어서 오십시오. 자, 믿어야 됩니다. 내가 받아봤자 죽을 확률이 커요.
자, 이런 식으로 카드를 다섯 장을 먼저 받습니다. 자, 일단 딜러 먼저 볼게요, 저는. 자, 딜러 오픈. 보자! 장장장 아홉 끝이에요. 저긴 삼십 만들었죠? 삼십에 아홉 끝인 거예요. 나, 나 보자. 이길 가능성은 딱 저거밖에 없는데. 육! 어? 팔, 팔이야. 자, 요렇게 되면 저도 집을 만들었어요. 팔, 팔, 사. 합이 십육에 사니까 이십이죠. 이십 된 거에서 구가 나옵니다. 야, 요게 에이스가 아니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똑같이 나와도 액면가 K가 있기 때문에 져요. 아, 그래서 노라인이 필요한데 다리가 나온다. 이건 뭐 이길 수가 없죠. 여섯 끝. 이렇게 되면 이쪽에서 가져가는 거예요. 자, 어느새 두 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거리는 팔복이에요. 어서 오십시오. 자, 다음 회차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요게 커팅이 있고 주사위가 있어요. 커팅 요번엔 내가 먼저 해보자. 자, 커팅을 할 건데 커팅할 때도 끝에서부터 양쪽 끝에서 열 장 이내로 들어와야 됩니다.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정확하게 열 장 아니지만 대충 요만큼 요런 식으로. 그래서 열 장 이내로만 들어와야 돼요. 만약에 넘어간다? 그럼 다시 커트해야 됩니다. 자, 주사위 굴려보자. 자, 주사위는 육에 팔 점, 딜러가 선이죠. 짝수이니까. 자, 요거 다시 한번 이백 콩 얹고 가볼게요. Let's go. 자, 저는 하나씩 까볼게요. 에이스에 구에 사가 나오고 칠이 나옵니다. 자, 사, 칠, 구. 일단 집 하나 만들었죠. 이십 점으로. 자, 한 장은 내비두고 딜러 먼저 볼게요. 딜러 오픈. 허이! 야, 뭐가 안 보인다. 우리가 무조건 이겨갑니다. 이렇게 되면. 자, 여섯 끝. 저는 집을 만들고 저 친구는 집을 못 만들었어요. 이럴 경우는 집 만든 쪽에 무조건 이겨요. 나이스. 자, 뺏긴 거 다시 찾아옵니다. 히히. 자, 다음 쪽으로 넘어가고요. 요거 커팅도 할 수 있고 주사위도 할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어요. 주사위를 하든 커팅을 하든. 자, 요번에는 제가 주사위 해볼게요. 옐로.
자, 이 분이 됐으니 한번 욕심을 부려보자. 자, 제가 주사위 갑니다. 보자! 허이야! 자, 육 점 딜러가 선입니다. 자, 저는 다시 한번 이백 콩 올려보고 갈게요.
나와줘야 됩니다.
자, 보자. 장애 육에 장이에요. 이건 뭐니? 에이스가 나온다. 야, 요렇게 되면 내가 바라는 건 차라리 장이 나오는 게 제일 좋은데. 오픈. 어우, 야, 뭐가 없냐? 칠, 팔, 오, 여덟 끝이야. 야, 이렇게 되면은 천상 딱 요렇게밖에 이길 수 있는 게 없죠. 그죠? 요거밖에 없어요. 자, 저는 삼이 무조건 나와야 돼요. 노라인 가자, 제발. 에휴, 아니나 다를까 장이 나옵니다. 장장장 일곱 끝. 이것도 나쁜 수가 아닌데 저 여덟 끝을 꺾을 수 있는 게 없네요. 차라리 똑같은 거라도 나왔으면 내가 K가 있어서 이기는데. 아깝다.
전환입니다. 윈컷 전환.
자, 세 분 들어오셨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거리은행 팔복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아, 만나서 반가워요. 자, 요번엔 딜러한테 다 받겠습니다. 올딜.
내려갈 때는 좀 조심해야 되고 올라갈 때는 자, 요거 써내 먹어야 돼요.
보자, 뭐가 나오나 보자.
바카라도 그림 좋을 때 때려야 되잖아요.
자, 커팅 끝났고 주사위 기다려보겠습니다. 뭐가 나올리니? 자, 십일 점 제가 선입니다. 요번엔 저 먹은 거 뺏어 와야겠죠? 이 번으로 갑니다. Let's go! 자, 먼저 열어볼게요. 칠에 구에 사? 안 나오나? 사. 어우, 뭐야? 이건 뭐야? 집도 못 짓고 제이만 나왔어. 자, 장이 하나 나왔으니까, 어, 일단 넘어가 보자. 사, 칠, 아, 다섯 끝이다. 자, 저렇게 되면은 저는 집 지을 게 많아요. 사도 되고, 삼도 되고, 그죠? 자, 삼은 안 된다. 왜? 다섯 끝 되면은 저기 얼굴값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져요. 어, 요거는 삼 빼고, 삼 빼고. <laughs> 자, 칠도 괜찮고, 오도 괜찮고, 어? 자, 오, 칠, 요렇게.
링크나 채널 같은 걸 다 올려드리거든요.
자, 오나 칠. 하, 크로바 다리다.
지금
야, 네 줄이에요. 요건 뭐가 없지. 아, 요건 뭐가 없습니다. 집을 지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그래서 요럴 땐 제가 지는 거.
자, 이진이 형 한번 모셔갈게요.
자, 저기 토너먼트에선 뭐 박진감 넘치네요. <laughs> 우리 꾸봉님이 아주 신나서 외치고 있어요. 자, 넘어가 보자. 뭐가 나오나 보자.
네. 짧아 어쩔 수 없어, 너가.
자, 딜러한테 다시 콘 맡겨봐요.
출발!
자, 팔 점 나옵니다. 딜러선이에요. 흥! 요번에 크게 얹고 갑니다. 오백 콩 도전해보겠습니다. 가자! 화이팅! 자, 요번에는 딜러 먼저 오픈을 시킬게요.
우와.
자, 딜러 오픈.
익진이요. 익진이요. 자, 여러분들 왔어요.
보자. 자, 마땅히 뭐가 없나? 육, 이, 이, 일곱 끝. 자, 자, 저거 부담스러운데. 하지만 여덟, 아홉 장으로 가자. K, 오, 장. 장이에요. 일단 저도 집은 만들었습니다. 요거 투싸 받아야 된다.
두 개 나왔어.
후. 자, 노싸도 괜찮아. 다리에, 크로바 다리. 자, 제발. 야, 네 끝이 나온다. 야, 이렇게 되면 뭐가 없다.
자, 요거
아, 집 만들고 네 점은 받아왔는데, 아, 딜러를 이길 수가 없었네요. 아, 짜증이 납니다.
나이스! 아, 잘 뺐다. 십삼인데, 아, 자, 얼마짜리예요? 오천, 오천.
자, 요번에는 커팅 한번 해볼게요.
비어도 형님 어서 오시고요. 팔천짜리예요.
자, 요만큼. 아, 오른쪽 커팅 가볼게요.
잠깐만.
가보자! Let's go! 자, 주사위는 팔 점 나왔습니다. 차분히 가봐야겠습니다. 어, 순식간에 천콩이 빠졌어. 어우, 이거 좋지 않아. 자, 일단 백 콩씩 차분하게 가볼게요. 자, let's go.
자, 그나마 페어 두 개를 먹어서 위기선 전환입니다.
자, 이겨보자, 이번에. 제발. 자, 연패는 그만하고 싶다.
페어가 두 가지를 먹.
자, let's go. 가보자. 딜러 오픈 시킵니다.
페어가 한 번 더 흐름이 올 것이다 하시면
이게 니은이가 이러면은 계속 이러는데 또 따기 시작하면은 계속 올라가거든요. 어, 뭐가 없어요. K야. 우린 집만 지으면 돼. 에이스 칠에 장이야. 에휴, 내가 무조건 이겼다. 어, K가 있으면 무조건 이기죠. 아, 패대기 쳐보겠습니다. 어휴, 또 저 만들었어. 칠삼장 한 끗으로 이겨온다. 나이스. 자, 우린 집을 지었으니 무조건 이기죠. 자, 차분하게 올라가 보자.
자, 예준이가 거시고요. 이육 미스라니요. 이육 났는데 먹었으면 팔천 원.
자, 저희, 어, 사거리 은행에 공식 채널 텔레그램이 생겼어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텔레그램 한 번씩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왜냐면은 저희 사거리 은행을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들 공지, 이벤트 이런 내용들, 음, 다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텔레그램에 공식 채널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주세요. 비엔케이 칠팔구. 거기다 뭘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하지만, 어, 보실 수 있게만 해놓은 거라서, 네. 이제는 우리 뭐 하나 뭐가 있나, 어, 궁금하실 때, 자, 저희 사거리은행 공식 채널 찾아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썰에난 돈으로 두눈 더블 치겠습니다.
자, 딜러 먼저 볼게요. 요번에도 똑같이 가자. 엄면 가자, 엄면. 자, 이 나라 말로 엄면. 집이 없어. 어, 집을 짓지 못한 상황.
오케이, 올 스테이크 깜짝 가세요.
가자! 에이스가 보이고, 어? 이팔장 구 끝. 저건 이길 수 있겠다. 육에, 육에 팔 하나 나와라. 어? 이가 나왔어. 자, 아, 이건 좀 힘든디? 자, 여기서 구가 나와주면 제일 좋은데. 자, 팔, 구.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보자, 제발. 이, 팔, 구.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
어우, 노라인이야. 자, 노라인이면 이도 되고 삼도 돼요. 에이스만 아니면 돼요. 자, 요거 왼쪽 위에 보세요. 뾰족이만 아니면 됩니다. 제발, 뾰족이만 아니면 돼! 야, 최악이 나옵니다. 세상에. 와, 이게 육하이가 나올 숫자야? 와, 야, 저 두 끝을 못 이겨서요. 먹을 것도 많았는데. 아, 아깝다.
자, 머수장 만
야, 이, 삼만, 일만 아니면 됐는데, 이, 삼이 딱 걸렸어요.
왜, 왜
야, 에이스가 진짜 나오기 힘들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깝네요.
방송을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방송을 못했고 바카라도 잘 까고
자, 요번에 딜러가 선이면 저 더블에 백콩 올라갈 거예요. 더블에 백콩. 그리고 만약에 제가 선이면 이분의 삼백콩 올릴 겁니다. 이런 거 따오자, 제발.
저는 만 오천 출발이면은 더블 하나.
뺏어 오겠죠?
자, 주사위 봅니다. 뭐가 나오나 보자. 주사위는 육 점 딜러가 선이에요. 약속한 대로 저 더블에 백콩 얹고 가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자, 더블은 제가 칠, 집을 짓고 칠 이상 숫자가 나와야 돼요. 근데 안 좋은 거 뭐? 자, 딜러가 나오면 거꾸로 개원해야 된다는 거. 아주 불편한 진실입니다. 자, 딜러부터 볼게요. 뭐가 나오나 보자. 제발 집 짓지 마. 집 짓지 마. 제발 부탁이야. 삼이 보이고. 자, 뭐가 없어. 제이야. 쟤는 집 안 졌어요. 저도 그게 크게 손해 안 봅니다. 팔에 에이스에 장이야. 이건 뭐야. 자, 에이스 하나, 이. 어? 야, 이거를. <laughs> 야, 나 무조건 집만 지으면 돼. 자, 이, 사, 구. 삼도 돼. 이, 삼, 사, 구. 다이아 다리. 아따, 힘드네. 두 줄. 자, 오만 아니면 되는데. 오만 아니면 돼. 자, 왼쪽 위에 볼게요. 여기에 뾰족하게 나오면 돼요. 자, 보자. 제발. 뾰족아. 옆으로 찍만 거치지 마. 와. 어쩜 이러니. 야, 저 제이를 못 이겨. 와, 나올 것도 많았는데. 야, 이건 내가 운이 없는 건가, 오늘. 자, 그래도 다행이게, 야, 두 배 이상 안 뺏겼어요. 서로 집 못 만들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희망을 놓지 말자. 갑니다. 화이팅. 이번에는 이겨보자.
어때에서
자, 다시 한번 똑같이 갈 거예요. 딜러 선이면 더블에 백, 제가 선이면 삼백 올리고 갈 겁니다. 한 번은 먹어자. 아, 연패는 탈출해야 된다. 자, 제가 오늘 카메라 구도를 조금 짧게 잡은 게 뭐냐면은, 자, 저번에 안 된다고 늘렸더니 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차라리 한 구에 집중하고자 가운데만 딱 이런 식으로 잡아놨어요. 자, 늘리지 않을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만 해갖고 어떻게든 이겨볼 거예요. 화이팅! 자, 구 점. 제가 선이에요. 저 요번에 삼백 공 딱 얹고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요번엔 제가 먼저 열 겁니다. 짬띠 육에 팔에 장에, 아, 장장, 야, 오픈! 사가 보이고, 자, 일, 사, 오, 세 끝. 아, 일단 이길 수 있는 건 많아요. 음, 장이 나와도 괜찮아. 장도 괜찮고, 이도 괜찮고, 사도 괜찮아. 육도 괜찮고.
아, 보자. 사이드 먼저 볼게요. 그래! 장이 나왔어. 아우, 얼마 만에 이기는 거냐? 나이스! 아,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카라보다 좀 더 긴장감이 넘치는 것 같아요. 세 장보다 뭔가 <laughs> 다섯 장의 이런 쪼임? 아, 그래서 요새 이게 처음에 딱 게임을 할 때는 진짜 이거 어떻게 보면 운빨 망게임이거든요. 근데 이게 하면 할수록 뭔가 메리트, 아, 메리트가 아니지. 뭔가 좀 그런, 어, 도파민이 좀 더 카라보다 터지는 것 같습니다. 자, 보자. 보자. 뭐가 나오나. 주사위는 육 점. 딜러가 선이에요. 자, 요거 더블에 백콩 얹고 가볼게요. 슈퍼는 지금 감당이 안 돼요. 괜히 저거 갖다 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차마 용기가 못 나서 안 가고 있어요. 차분하게 요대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먼저 오픈할 거예요. 잠띠. 장애. 팔에. 구에. 어? 왜 이래? 장애. 자, 자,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돼요. 노싸가 나오면 정말 해피인데. 오픈. 장도 괜찮아. 으! 자, 일, 일, 칠, 삼 장 네 끝. 자, 나한테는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 다리야? <laughs> 야, 네 줄 필요해. 이렇게 되면 장이 필요해, 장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 너무한다. 야, 이 하이카드들 뭐냐. 아, 진짜. 야, 자, 다행히 칠 이하 숫자라서, 예, 아, 칠 미만 숫자라서 잃은 건 백 공밖에 없어요. 아, 그래도 잃은 거 자체가 짜증난다. 그 전에 삼백 공 안 먹었으면은 더 우울했을 거예요. 아, 요건 뭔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집중해 보겠습니다. 할 수 있어. 힘내보자. 화이팅! 가보자. 자, 제가 컷해보겠습니다. 자, 주사 이 점 딜러선이에요. 저 요번에 강하게 배팅합니다. 더블에 이백 콩 올려볼게요. 갑니다. 화이팅!
자, 딜러 오픈. 너부터 오픈해봐, 오늘은. 이번에는 네가 오픈. 보자. 으. 자, 뭐가 없어? 킹 내놔, 이 자식아. 야, 근데 너무 세다, 얼굴이. 일단 뺏겨도 크게 안 뺏겨요. 요것만 뺏기면 돼. 하지만 내가 먹어와야겠다. 삼, 사, 삼이 나오면 좋겠는데. 장이 나오고. 이거, 야, 뭐야, 이거. 아, 집만 만들자, 제발. 자, 선택의 폭은 넓어요, 아직은. 크로바 다리. 자, 육은 저기 나와 있는데. 자, 칠, 팔이 나오면 좋겠는데. 세 줄. 자, 뭐, 어차피 팔이네. 내놔라, 이 자식아. 자, 요번에는 두 배로 받아옵니다. 나이스. 어우, 그래도 더블 한번 처음 먹어봅니다. 야, 이십 콩 빠진 삼백팔십 콩 받아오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게 얼마 만에 받아오는 더블이야. <laughs>
야, 내가 하나 받았어야 되네. 아니, 안 되네. 안 되네.
자, 카드 보겠습니다. 딜러한테 커팅 맡겨볼게요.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
보자! 자, 주사위 칠 점입니다. 제가 선이에요. 요거 삼백 콩 이 분으로 얹어볼게요. Let's go. 자, 보자. 뭐가 나오나. 딜러 오픈. 자, 이번에도 집 짓지 말아줘. 제발 부탁해. 가보자. 화이팅! 사 점에. 오우, 팔팔사 네 끝. 자, 요건 이겨보겠죠? 칠에 오에 팔, 삼에 팔. 어? 자, 이건 뭐야? 자, 요게 사가 나오는 게 제일 좋은데. 아이고, 보자. 자, 제발 칠이 하나 더 나오면 좋겠는데. 야, 어쩜 이래 나오냐. 자, 삼, 칠 장에 네 끝. 어? 내가 이겨오는구나. 아, 나 큐가 나와갖고. 야, 다행히 잡아옵니다. 나이스.
자, 지금 우리 옆에서는 어, 토너먼트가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저희 사거리 은행배 토너먼트 매주 토요일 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들 참여 부탁드릴게요. 요번에도 예, 열여덟 분 참가하시고, 아, 열아홉 분 참가하셔갖고, 아, 아주 박진감 넘치게 달리고 있어요, 지금. 자, 아, 이제 막 끝났어. <laughs> 자, 여러분들 오시면은 기회가 있어요. 어, 매주 토요일 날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십시오. 가보자. Let's go.
이백십 분 들어오셨는데요. 자, 화면 더블 터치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요번엔 먼저 까고 갑니다. 장애, 유괴, 장애, 에이스야.
가능하시고요. 카라 채널 안내 해주시면은 저희 채널 다 올라갑니다.
아, 이건 뭐니? 아, 오픈.
지금은 카라 칠팔 채널에서 자, 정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참여 원하시는 분들
자, 사륙장의 두 끝.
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아, 나는 아직 선택의 폭이 넓어. 그래도 이왕이면 장이 나오는 게 제일 좋죠.
자, 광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보자. 스페이드 다리. 야, 구가 나와야 되네. 집은 지어야 된다. 제발. 사도 되고 구도 되고. 자, 세 줄. 야, 세 줄은 뭐가 없잖아. 아유, 참. 아유, 진짜 죽겠네. 아, 뭐 이러냐. 자, 일단 저는 가서 정리를 한번 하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일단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거리은행 팔복이었으면 잠깐 있다가 리방에서 다시 올게요. 여러분들 잠깐 있다 봬요. 안녕.
이거 더블 치면 미친놈이에요?